안녕하세요. 아, 아이고 또 비가 오는데 또 이렇게 우산을 쓰고 계시네. 정말 비가 안 맞네. 괜찮아요. 잘, 잘 보셨어요? 보여요?
네.
네, 보여요.
잘 보여요.
<laughs> 보이, 보입니다.
<laughs> 이거 뭐예요?
고생하셨습니다.
어, 화관 같은 이거네. 어, 이거 방에 걸어놔야겠다. 어, 감사합니다. 아유, 또 어제 또 왕복소감 막공이에요. 오늘 또 여신님 첫 공을 또 돌렸는데 이걸 보셨어요?
네.
네.
아, 어떻게 잘 보셨는지.
네, 재밌어요.
괜찮, 잘 보셨어요? 괜찮았어요?
완전 찰떡.
<laughs> 아, 예.
찰떡으로.
아, 정말 오늘 드디어 첫 공 올렸습니다. 너무 걱정 많은 작품이었는데.
고생하셨어요.
네, 감사합니다. 아, 아직 우리 첫 공 안 올린 멤버들도 많아가지고 다음 주 한 주 또 지나야지 이제 저는 먼저 첫 공 올린 사람으로서 어, 이제 화요일부터 또 새로 첫 공 올려질 멤버들을 또 제가 챙겨야 되거든요. 네, 어, 이거 첫 공 올리니까 여유가 생기네요. <laughs> 첫 공부터 오늘 이 회여가지고 아유, 또 비 오는 날도 이렇게 찾아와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, 네, 많이 추워졌죠. 네, 그래서 어, 다음 주 중에 이제 비 그쳤을 때 이제 공연, 다음 주에 공연 많더라고요. <laughs> 예, 예, 제가 또 유등이보다 아직 좀 회차가 많아가지고 그래서 좀 아마 그런 스케줄로 아마 쭉쭉 갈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틈 날 때 와주실 수 있으면 와주시고, 어, 그 중에 다음 주 중에 하루 가서 이렇게 한 분 한 분 찾아뵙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비 오는데도 진짜 자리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우리 보라라. 네, 감사해요. 저 오늘 또 네, 짐이 있어가지고 먼저 퇴근해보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 너무 와주셔서 감사해요. 자, 감사해요. 이거 잘 걸어두겠습니다. 자, 아, 우산을 들고 계시니까 저 혼자 칠게요. <laughs> 자, 하나, 둘, 셋. 감사합니다. 아, 비 오는 날 너무 감사해요.